제가 좀 나이 드신 분들, 뭐 한 최소한 40대 이상 되신 분들 대해서 말씀드렸고, 지금은 조금 좀 젊은 분들, 젊다고 하면은 뭐 한 좀 철이 드는 때, 철이 드는 때는 청소년기죠. 청소년기부터 한 20대, 30대 정도까지 약 그 정도 분들에게는 그러면은 그런 분들은 거울을 보고 자기 자신에게 무슨 말을 하는 것이 좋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도움 말씀을 드릴게요. 얼마나 많은 분이 이거를 볼지는 모르겠고, 또 듣는 분 중에 과연 몇 분이나 한번 시도해 볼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한번 얘기해 볼 만한 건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도움이 되니까. 한 분이라도 듣고 시도해 보고 도움이 된다면은 그걸로 대단한 큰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젊은 분들은 보통 사춘기 전에는 자기 자신의 어떤 이 감정의 이 형성이 자기 자신 의지대로 할 수 없고 주변 환경에 많이 좌우가 됩니다만은, 이른바 철이 드는 사춘기 이후부터는 자기 자신의 어떤 경험, 감정적인 일, 감정적인 특히 그 경험은 내 자신이 어느 정도 컨트롤 할 수 있거나 또는 감정의 변화를 스스로 이렇게 관찰을 하거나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게 중요한 겁니다. 거울을 보고 말씀하세요. 한번 보세요. 얼마나 젊고 아름답고 희망에 찬 그런 모습이 당신을 바라보는지를 보십시오. 그리고 말을 건네세요. 네. 그리고 이거를 인정하자고, 용기 있게 인정하자고 한번 얘기해 보십시오. 내 주변의 사람들 또는 그 주변의 주변의 사람들, 모든 그 사람들은 한마디로 엿 같고 나 자신도 마찬가지일 수 있습니다. 다 엿 같은 사람들로 둘러싸여져 있고 내 가족도 마찬가지일지도 몰라요. 어떤 면에 있어서는. 그리고 세상은 더욱더 엿 같아서 예측 안 되고 어떻게 돌아갈지 알 수 없고 항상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내 뜻대로 안 돌아가고 얻어 터지면서 주어 터지면서 계속 그렇게 앞으로 인생 경험을 쌓아갈 것이다. 전혀 예측할 수 없는 세상에서 어떤 어려움이 부닥칠지 모르는 걸 갖다가 나는 이겨내야 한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십시오. 인정하라고. 변명하지 말고. 어떤 일이 닥치더라도 그것 때문에 나의 변명하지 말고. 네. 이게 왜 중요하냔 말입니다. 중요하냐면은 이제 지금부터 또는 얼마 몇 년 전부터 여러분들이 경험해온 그런 어떤 일들이 여러분들의 감정을, 특히 이성보다는 감정이 마음을 다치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속된 말로 많이 마음의 상처를 입으면서 그 마음의 상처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지고 그것 때문에 이 마음속에 응어리가 잡혀서 우리가 한국인이 보통 얘기하는 한이란 것이 형성되기 시작하면서 모든 판단력을 그리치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계속 그것에 평생을 끌려다닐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많은 젊은 사람들의 찬스를 잃어버릴 수 있게 하기 때문에 용기를 가지도록, 과감하게 세상 일에 부딪히도록, 회피하지 않고 도망가지 않고 변명하지 않고, 네, 그래서 중요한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부닥치게 될 두 가지 일에 대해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은, 첫 번째는 계속 특히 요새는 어려운 시대니까 경제적으로, 정치, 사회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불평등이 심화된 사회니까 어떤 일을 시도하고 시도하는데 계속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고 부당한 일을 계속 당할 수 있고 불공평한 일을, 그죠? 그렇게 해서 시도를 계속하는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랬을 때 절대로 그것은 여러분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걸 내 문제는 아니다라고 거울에 얘기해야 됩니다. 내 문제는 아닙니다. 나에게만 국한된 문제는 아니고 다들 겪는 문제예요. 사람들이 많이 오해하는 것이 어떤 문제가 나의 문제, 나만의 문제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겪는 문제는 다른 사람들, 내 주변 친구들, 다른 사람 다 겪고 있는 것입니다. 나만의 문제는 아닌데 어쨌든 그런 일을 반복해서 경험할 때 내가 그것에 익숙해지면 안 된다. 이것이 중요해요. 용기를 가져야 하는 이유는 용기가 없으면은, 용기를 잃으면은 그 문제에 익숙해집니다. 익숙해지고 그러면 이걸 설명하기 위하여 반복적으로 나에게 가해지는 불공평, 나의 어려움, 부당함에 대한 것을 나의 문제로 만들어서 아, 이것은 나한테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죠? 내가 뭔가 부족해서 이런 일이 나에게 반복적으로 생긴다라고 우리가 마음속으로 무의식적으로 결심하고 결정하고 넘어가면 안 된다. 그러면 지는 것이다. 세상에 바로 진다는 것이 그런 것이죠. 절대 그렇지 않고 이것은 보편적인 발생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나는 꿋꿋하게, 네, 이거 버텨야 된다, 버텨내야 된다 생각해야 됩니다. 그렇게 말을 건네세요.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100사람이면은 약 95명 이상이 다 굴복합니다. 이것의 결정은 젊었을 때부터 그렇게 자기 자신에게 용기를 줘야만 버틸 수 있는 것이죠. 네. 그 반대의 경우에는 요즘같이 불공평이 심화될 때는 어떻게 보면 행운일지도 모르겠는데, 불공평이 심화된다는 것은 항상 불공평한 것을 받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그 반대 스펙트럼에 서 있는 사람들은 항상 행운이 따르는 것이죠. 운이 좋은 것이지. 부모를 잘 만나서, 어떤 운, 다른 어떤 운이 좋아서, 뒷배경이 좋고 돈이 많아서, 그죠? 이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쉽게 쉽게 남들이 못 얻는 걸 얻고, 더욱더 어려운 시기에는 이런 경제적으로 어렵고 사회가 혼란할 때는 그런 분들에겐 더 많은 기회가 오고 더 많은 부를 축적할 수 있고 많은 기회를 더 가질 수 있습니다. 내 친구들이 못 가지는 걸 가질 수 있죠. 네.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또 자기 자신을 갖다가 항상 그렇게 얻다 보니까 내가 굉장히 아까 같은 어려운 케이스의 경우에는 굴복하게 되면은 얻는 것이 자기 열등감, 패배감, 항상 슬픈 마음, 우울증, 자격지심 이런 걸 얻을 수 있다면은, 지금과 같은 반대의 경우에는 항상 우월감, 자존심, 남들보다 잘났다는 거, 나는 다르다는 거, 남들과 너희들과 다르다, 이런 것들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그런 사람들 뭐라고 그러죠? 뭐라고 표현하더라? 응? 네. 영어로 하면은 asshole이라고 그러는데 asshole. 어? 욕 같은 놈. <laughs> 밥맛, 한국말은 밥맛이라는 거죠. 밥맛보다 더 심한 말이 아마 있을 겁니다. 자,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이고, 그것도 길게 보면은 사실은 젊었을 때는 즐길만 한데 내 맘대로 살고 스포츠카 타고 다니고 뭐 이럴 땐 많이 보시지 않습니까? 그것도 그러나 나이 먹어서 지내보면은 자기 자신에게 독이 된다는 것이죠. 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좀 운이 좋은 편 같아요. 고생하는 것보다는 좀 운이 좀 좋은 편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두 가지 다 양극단을 말씀드렸는데 두 가지 다 결과적으로는 자기 자신을 해치는 일이 대신 된다. 이것에 대해서도 거울을 통해서 거울에다 대고 그렇게 넘어가지 않도록 마음의 중심을 잡을 수 있도록 얘기를 해야 된다. 이 말씀을 제가 이제 그 젊은 분들에게 드리고 싶고요. 시도해 봐라. 한번 얘기해 봐라. 자기 자신에게 솔직하게. 네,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런 젊은 분들 경우에 자기 자신에게 얘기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신 분, 시도해 볼 만한 어떤 힘을 가지신 분들은 해보시길 바랍니다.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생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